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꼬마버스 타요 시즌5 새로 나온 두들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만 있으면 그림이 짜잔 돼 있네요. 자, 이건 다른 펜하고 틀리게 이렇게 바로 뚜껑 열어서 물 넣고 잘 할 때는 물이 잘 나오는 그런 색칠북이 되겠네요. 물놀이. 자, 이게 어디로 뜯어야 돼? 칼을 이용해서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책이 손상이 가면 안 되니까 뜯기가. 자, 이렇게 뜯었어요. 그러면 물을 넣고 한번 첫 장 한번 넘겨볼게요. 자, 이쪽에는 이제 게임 형식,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이제 물놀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먼저 게임부터 한번 해볼까요? 차로 막힌 길을 피해 타요가 스카이에게 갈 수 있도록 길을 따라가 보세요. 자, 가볼게요. 이렇게 차로 막힌 길은 안 되니까 차를 피해서 이렇게 해서 도착. 자, 그 다음에 옆에 이제 물놀이로 갈게요. 자, 물을 미리 넣어왔고요. 이 물펜에. 자, 누르면 물이 쭉쭉 나와요. 펜 형식으로 된 거는 너무 뻑뻑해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거는 한번 쭉 나오면 물이 많이 나와서 편해요. 네. 스카이도 나오고 이게 시즌5에서 새로 나온 건가 봐요. 이거 스카이 천문대 같은데, 자, 이렇게 금세 나왔어요. 자, 그 다음 장. 자, 프랭크가 있는 칸을 모두 지나 불을 끌어 출동해보세요 되어 있어요. 자, 갑니다. 프랭크 쪽으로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프랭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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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자, 그 다음 옆에 이제 물놀이로 가볼까요? 자, 물놀이 어떤 그림이 담겨 있을까요? 쭉 해볼게요. 꼬마버스 타요. 이렇게 소방 관련 자동차들 프랭크. 그 다음에 이 경찰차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오늘 댓글로 할게요. 이 경찰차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지금 생각났어요. 근데 안 알려드릴게요. 생각은 났지만. 그 다음에 타요 있고 경찰 아저씨 이름도 있는데 경찰 아저씨 이름은 까먹었어요. 자, 그리고 옆에 앨리스 있고요.
자, 소방 헬기도 이름이 있는데 이건 알겠는데 이건 진짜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이 경찰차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장 넘길게요. 자, 나무의 난기를 따라가서 크리스마스 종을 찾아보세요. 자, 길을 해서 종을 찾아볼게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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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금방 찾았죠? 옆에 물놀이로 갈게요. 자, 이번 물놀이 그림은 이게 어떤 건지 크리스마스 트리가 나오고요. 로기가 나오고 루돌프 코를 먹고 타요 산타 모자 쓰고 트리가 다 드러나고요. 자, 봅시다. 이렇게 가니, 그 다음에 라니까지 이렇게 다 루돌프 변신했네요. 루돌프 그쵸? 코를 지금 다 빨갛게 해서 루돌프처럼 분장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게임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엔 타요가 있는 칸을 모두 지나 미로를 빠져나가 보세요. 타요 쪽으로 가야 되겠네요. 자, 여기 타요, 이렇게 타요만 해서 간단하게 도착. 그 다음 옆에 물놀이요. 자, 이번 물놀이는 뭘까요? 봄이에요. 벚꽃이 만발했는데, 자, 벚꽃 있는 곳으로 타요 친구들이 나들이를 나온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아, 유치원 친구도 있군요. 자, 이렇게 하트도 보이고, 유치원 친구들, 에이스인가요? 네, 아무튼 자가용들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자, 이번엔 표지판에 쓰인 수만큼 그림이 있는 길을 따라 공사장으로 가보세요 돼 있어요. 자, 숫자 그러면 1, 2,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4, 그 다음에 5, 도착. 자, 간단하게 도착했죠? 자, 벌써 마지막 물놀이에요. 자, 볼게요. 마지막 물놀이는 어떤 그림일까요? 짠! 꼬마버스 타요 글씨 나오고, 공사장이네요, 공사장. 봅시다. 자, 공사장 친구들, C2도 있고요. 로기, 라니, 그 다음에 타요 있고요. 중장비 친구들 나와 있네요. 자, 쭉쭉 짜서 덤프도 있고, 네, 유니콘 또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그림은 공사장에서 타요 친구들이 있는 모습이었어요. 자, 마지막 물놀이 색칠이었고요. 자, 마지막 미로 표지판의 색깔과 같은 색의 물건이 있는 길을 따라가 보세요. 자, 초록색이면 이쪽으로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빨간색이면 이쪽 사과 쪽, 파란색이면 여기 파란 티셔츠 쪽, 노란색이면 노란색 가방 쪽, 분홍색이면 분홍색 머리띠 쪽으로 해서 도착. 이렇게 해서 모든 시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꼬마버스 타요 신제품 시즌5 두들 색칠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